포에버 화이팅!
내가 아까 니 한 번밖에 안 했다. 와, 반갑다고.
에이.
아까 인사 겸 그러는 거지.
오 공정하시네.
자, 우리 오늘 오늘 뭐 전선 한번 해봐라. 집중.
자 멀어요.
나이스.
에이.
좋아, 좋아.
야, 니 인사 안 하고 에헤이가 뭐냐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어, 제발 괜찮아.
저런 게 저기 저기 있는
그래, 괜찮아.
Good 서브. 나이스 서브.
붙었어요.
아, 잠깐만.
그래.
왜요?
있어. 있어. 나이스. 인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.
폴대를 못 봤습니다. 폴대는 안 보이고요. 일단 제가 똑같이 본다고 했죠. 똑같이.
예.
똑같이. 예, 똑같이.
아, 잘, 잘 때렸다, 잘 때렸다.
인! 똑같이 봅니다. 아까 똑같이 봅니다.
잘 때렸다, 잘 때렸다, 잘 때렸다.
똑같이. 똑같이.
누가 봐도 in이다.
똑같이.
잘했어, 잘했어.
어, in 맞아. 누가 봐도 in.
심판 나이스.
어, 태- 재웅이 형 그래 안 봤는데, 종, 종우 형 그래 안 봤는데.
아니, 저건 안 뗐다, 그냥 나왔어.
<laughs> 형님들 그래 안 봤는데.
가자, 가자.
에이, 잘한다, 진도.
에헤이.
잘한다.
자, 우리 결혼 사승 1등 아이가.
잘한다, 야, 야, 이거.
멤버.
잘해, 잘해.
Good 서브. 이상타.
에헤이.
자, 좀 분발하십시오. 자, 포에버, 포에버 분발하십시오. 포에버 화이팅!
야, 여기 준비하자, 여기.
나이스.
쫄깃하게 하지 말고야.
포에버 화이팅!
붙었어요.
아하.
아우!
이빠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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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유 있을 때 계속 갑시다.
이럴 때, 이럴 때 저걸 하면 진짜.
자, 집중.
저런 식.
Good 서브.
재영이 토스, 토스, 서브가 의외로 까다롭네.
오, 좋아, 좋아, 계속 가.
에이.
자,
화이팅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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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어디, 어디. 저도 돼, 저도 돼.
서브 좋다.
붙었어요.
쳐도 되잖아.
아, 좋다.
나이스.
하세요. 하세요.
와 들어왔다.
하세요.
오케이. 두 번 잤잖아.
당연합니다.
영국이 두 번 잤잖아. 뭘 오케이야. 다 속았대. 이야. 다 속인데.
저, 점수를 미리 올려놨지.
나이스 신발. 눈이 이만히 나왔다.
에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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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대 계속 가자.
태혁이 형 큰일 났다, 이제.
뭐고? 9대2가.
잘 써보야.
좋다, 야.
앞에. 나이스.
인.
나이스 나이스.
이,
완전히.